지금 이웃의 벌들이 두 마리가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게 죽은 사체 아닙니다. 지금 저항은 하는데 워낙 모두가리로 덤비니까 안 되죠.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죽겠죠. 그러면 어디 떨어지냐, 요 앞에 떨어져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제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은 이제 판단을 잘못할 수 있겠죠. 낙봉이다. 뭐 이제 요거는 이제 못 모르고 쳐들어왔다가 이제 뒤지는 거예요. 지금 두 마리. 이게 봉군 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수시로 파악을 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 확인하고, 그리고 벌들이 지역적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요, 다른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 어떤 봉군, 어떤 벌이 어렇다라고 해서 반드시 동일하지는 않다는 거 항상 유념해 둬야 돼요.